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다. 그리하면 아버지께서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셔서 영원히 너희와 함께 계시게 하실 것이다. 그는 진리의 영이시다. 세상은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므로 그를 맞아들일 수가 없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안다. 그것은 그가 너희와 함께 계시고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조금 있으면 세상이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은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날에 너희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며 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내 계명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드러낼 것이다. 가룟 유다가 아닌 다른 유다가 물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는 자신을 드러내시고 세상에는 드러내려고 하지 않으시는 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리하면 내 아버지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실 것이요 내 아버지와 나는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 사람과 함께 살 것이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한다. 너희가 듣고 있는 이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나는 이 말을 너희에게 말하였다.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에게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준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너희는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다시 온다고 한 내 말을 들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것을 기뻐했을 것이다. 내 아버지는 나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이다. 지금 나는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그 일이 일어날 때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너희와 더 이상 말을 많이 하지 않겠다. 이 세상의 통치자가 가까이 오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나를 어떻게 할 아무런 권한이 없다. 다만 내가 아버지를 사랑한다는 것과 아버지께서 내게 분부하신 그대로 내가 행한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려는 것이다. 일어나거라, 여기에서 떠나자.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적인 희생의 삶을 살았던 한 어머니는 어느 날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으셨습니다. 남은 시간은 겨우 몇 개월. 수십 년간의 삶을 돌아보며 삶을 정리하는 어머니는 평상시와 다름없는 삶 가운데 차분하게 가족을 위해 삶의 뒷정리를 합니다. 어머니는 남겨진 가족들이 필요한 것, 앞으로 자신이 챙겨주지 못할 것들을 체크해가면서 하나하나 채워놓으십니다. 남편의 속옷과 와이셔츠, 손수건, 가족들이 먹을 김치와 된장, 고추장을 준비하는 그의 삶은 마지막까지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어머니는 당신이 사실 날이 얼마 안 남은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을 챙겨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마음이 더 크셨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남겨놓고 떠나시는 것이 편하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당신께서 떠나 계시는 동안 제자들을 돌보실 보혜사, 진리의 영이 오실 것을 아시기에 제자들에게 성령께서 오셔서 그들을 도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결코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천국으로 승천하신 후에 보혜사 성령은 제자들과 함께하며 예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결코 근심하거나 두려워할 필요 없이 평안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아버지를 사랑하시기에 그 명령대로 행하신 것을 기억하며 제자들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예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행하는 것으로 보일 수 있도록 요청하십니다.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신 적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외로움에 혼자라고 두려워하며 서 있는 그 순간에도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시며 응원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도 그것을 알고 계십니다. 이제 대제사장의 무리에게 잡혀 고난과 죽임을 당하시겠지만 그것마저도 아버지께서 명하신 것이기에 담대함으로 순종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일을 앞두고 예수님은 끝까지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을 격려하시고 그들을 도울 성령께서 오실 것을 알려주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당신이 당하실 고난보다는 남겨질 사랑하는 이들을 더 소중히 생각하고 돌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어 이렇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고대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준비하시고 가르치심, 돕는 성령을 보내심을 인함입니다.
비록 아직 예수님이 다시 오시진 않았지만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믿고 소망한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 또 그분들이 예수님의 본을 따라 다음 세대를 위해 말씀을 가르치심과 또 성령님을 소개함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녀가 되었음을 기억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도 다음 세대를 위해 예비하는 역할을 잘 감당하는 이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